오늘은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 사카모토 홀리데이즈를 간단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이 만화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홀리데이즈, 사카모토와 모두가 보내는 약간 휴일 같은 느낌으로 재미있는 이야기가 그려지는 번외편입니다. 사카모토 데이즈의 공식 스핀오프라고 말할 수가 있죠. 작품을 보게 된다면 표지에서 볼 수 있듯이 캐릭터가 약간 다르게 그려져 있지만 뭐 이야기를 즐기는 데에는 아무런 위화감이 없었습니다. 가벼운 일상 이야기가 재밌게 잘 그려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원작을 완전히 무시한 건 아니고 원작에서 볼 수 있는 여러 캐릭터의 설정을 활용해서 홀리데이즈라는 스핀오프에 맞게 잘 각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만화를 읽다 보면은 나구모를 비롯해서 여러 인기 캐릭터들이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 그런 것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었고, 또 이야기 자체도 나름 재밌게 잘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스핀오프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재밌게 읽어볼 수 있는 만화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소 여러분이 사카모토 데이즈라는 만화를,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신다면 이 스핀오프 만화 사카모토 홀리데이즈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만화 사카모토 데이즈를 애니메이션을 한 번도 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만화를 읽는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카모토와 신을 비롯해서 여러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새롭게 등장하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이야기 전체 내에서 밸런스를 잘 갖추고 있고 또 자기소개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만화를 감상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는 일 권 단행본을 구매하면서 초판을 구매했기 때문에 여기서 볼 수 있는 일러스트 카드도 받아볼 수가 있었죠. 한국에서는 만화 일 권이 발매될 때 여기서 볼 수 있는 단품만이 아니라 약간의 부록을 받아볼 수 있는 특별판도 함께 발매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특별판을 구매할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카모토 홀리데이즈는 딱 스핀오프 한 권만을 구매해 보았는데 오, 생각보다 훨씬 더 재밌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여유가 되신다면 멤버십에도 가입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